아, 오프닝 멘트가 생각이 안 나요. 뇌정지. 한 주간의 영화 연예 학습지 주간 기... 만약 자산이 2200억쯤 되는 베네플렉이 아빠라면 일상이 어떨까요? NBA 1렬에 앉아 치킨도 먹고 해달라는 거다 해줄까요? 아니면 나름의 교육 방식이 있을까요? 벤과 제니퍼 가노 사이에 태어난 장남 사무엘 가노 애플렉과 아빠 베네플렉이 얼마 전 미국 애리조나 피닉스에서 개최된 스니커즈 이벤트인 가솔에 왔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시죠. 백 1 Sam goes, I need to find some air Dior. We turn left. What size are you? Like eight. Eight and a half. That's incredible. Ben's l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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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no. Oh, a lot of lawns you gotta mow there. <웃음> <웃음> a lot of lawns. Some Air Max. This is all your size too. Ben, That's I didn't me. do this on purpose. All the sizes. But... Size. Size, eh? Favorite shoes? Dior one We found two already. Yeah. Well, hand me that box. Oh, Here's you. three more. There's Here's three. 이때 벤 표정 보세요. 결국 샘이 원하는 신발을 사주지 않은 아빠 벤. 이 모습에 SNS에서는 벤이 교육적이라며 사람들의 칭찬이 이어졌고, 얼마 전 SXSW 인터뷰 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결국 사주지 않았다는 왠지 대히로 떡상했던 배우 제나 우르테가. 얼마 전 신작 홍보를 위해 진행했던 폴 러드와의 공동 인터뷰에서 제나가 마블 영화에도 들어갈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정말 의외의 답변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제나 그럼 혹시 DCU는 어때요? 해마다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열리는 패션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주목받는 이벤트인 메갈라. 그동안 여러 차례 다뤄왔으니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요. 블레이크 라이블리와 라이언 레이놀즈 부부가 올해는 메가라의 레드카펫에 오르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저스틴 발도니와의 소송 때문인가 싶으실지도 모르겠지만, 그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소송 전에 결정된 일이라고 하는데요. 두 사람은 수년 동안 맥갈라에서 항상 이목을 집중시켜 왔는데, 그렇다고 매년 나타난 건 아니었고, 작년에도 참석하지 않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지난 2월 SNL에 나타난 것만으로 큰 주목과 반향을 일으켰고, 일부는 그들을 비난하기도 했으니, 최대한 대중의 관심으로부터 거리를 둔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법정 배틀에 업데이트를 해드리자면요. 최근 라이언 레이놀즈가 자기를 소송에서 빼달라고 요청했으며, 이건 발도니의 나를 향한 명백한 공격이다. 데드풀과 울버린의 나이스풀 캐릭터를 보고 자기를 조롱한다고 여기다니, 저스틴 발도니는 민감한 사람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As a feminist. 이에 발도니와 담당 변호사 프리드먼은 라이언 레이놀즈 당신이 한 행동에 책임을 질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냈네요. 그런데 또 블레이크 라이블리도 기각 청구를 하며 나도 소송에서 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직까지 법원 측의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게 과연 합의로 갈지, 내년 재판으로 갈지 한번 지켜보시죠. 윌 스미스가 라스베가스에서 무대 복귀를 완수했습니다. 거의 뭐 전성기 드폼 나왔다는 평인데요. 몸을 까딱까딱하면서 이너 서클의 배드 보이즈의 리믹스 버전을 불렀고 그 다음은 게린치키 웨렛. 그런가 하면 right there. mommy, mommy. 윌의 어머니 캐롤라인 여사님도 오셨고요. No, thank, thank you all for coming out tonight i'm just very excited and energized to be, with, be here with you you know i, I had a, a couple of really uh, powerful years of soul searching there was a will smith that was perfect there was a will smith that was flawless it was the image of everything i wanted to be, i thought people wouldn't like me if they knew i was scared sometimes, if i was confused, if i was angry, you know. so i, I, I call all of those like emotions and those energies that i like push down. i call them the, uh, they, they were the despicable prisoners, the parts of myself that i didn't like and i didn't think y'all could like me if you knew i had them. 그리고 눈물을 훔치고 온 저스트 투어 버스를 불렀습니다. 위는곧 자신의 신보 베이스톤 투루스토리를 3월 28일에 발매할 예정이며 이 앨범으로 그간의 감정들을 털어놓겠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진득하게 듣고 즐겨볼까 합니다. 그나저나 역시 폼이 안 죽었어요. 올해 56세인데. 코너 매끄리거가 SNS를 통해 아일랜드 대선에 출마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매끄리거가 올링글을 간추리자면 아일랜드는 2026년 6월 12일까지 이후 이민협정을 완전히 이행하려 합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는 2025년 11월 11일에 치러질 것이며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 법안을 국민투표에 붙일 것입니다. 코너 맥그리거를 지지하세요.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맥그리거는 아일랜드가 이후의 이민협정을 받아들이는 걸 반대하고 있는데요. 이 협정은 망명심사기간을 1년에서 12주로 단축하고 난민이 집중되는 국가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다른 회원국도 난민을 수용하거나 돈을 내는 의무연대조항이 있습니다. 만약 난민 수용을 원하지 않으면 신청자 한 명당 한화 3천만 원을 납부해야 하고요. 이런 걸 정부가 국민에게 묻지도 않고 결정한다며 맥그리거가 정치적 행보를 하는 것인데 이 협정을 지지하는 공무원들이 있다면 그들의 의견도 듣고 싶다며 공개토론도 수용하겠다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3월 17일엔 아일랜드의 문화를 기념하는 성패트릭의 날을 맞아 백악관을 방문 여기서 맥그리거는 아일랜드 정부의 이민정책을 비판하며, 아일랜드의 전통이 이민자들로 인해 상실될 위기에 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의 이민정책에 찬사를 보내면서 말이죠. 이에 아일랜드의 미하일 마틴 총리는 맥그리거의 발언은 잘못되었으며, 그는 아일랜드의 정신과 국민의 견해를 대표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사이먼 해리스 부총리도 이 같은 견해에 동의하며 맥그리거는 아일랜드의 가치와 맞지 않는다고 강조했네요. 전문가들 의견 또한 회의적인데요. 트리니티 대학의 정치학 교수인 게일 맥켈로이는 맥그리거가 공식적인 후보 지명을 받기 위해선 의원 20명의 추천이나 최소 지역 의회 4개의 지지를 얻어야 하는 엄격한 규정을 들어 그의 후보 지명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럼 혹시 여론은 어떨까요? 2023년 여론 조사에서 맥그리거에게 투표하겠다고 응답한 사람은 8%에 불과했으며, 89%는 아예 투표를 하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2018년 성폭행 혐의와 관련된 민사 소송에서 유죄가 인정된 맥그리거의 최근 법적 문제들로 인해 대중적 평판이 더욱 하락한 상태죠. 헐리웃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남자, 꿈과 야망이 큰. 피트 데이비스니 또새 여친을 사귀었습니다. 바로 런던 출신의 모델이자 배우 엘시 휴이신데요. 플로리다판 비치에서 아주 그냥 좋아죽는 모습. 근데 이분이 은근 유명하죠. 유명 스타들과 데이트를 자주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라이언 필립과 5개월 정도 사귀다가 2017년 9월 휴이시 필립을 상대로 가정폭력 소송을 제기했고 자기가 펀치킥 콤보를 맞았다고 주장. 재판 직전 둘이 합의를 하면서 사건은 마무리가 됩니다. 직후 베니 블랑코와 사귀는데요. 블랑코는 지금 셀레나 고메즈의 연인이죠. 2024년 1월엔 제이슨 서데이 키스와 함께 있는 모습이 목격됩니다. 직업적으로는 게스등 브랜드 모델로도 활동했고, 2017년 플레이브의 미스 준으로 뽑히기도 했죠. 그런데 피트 데이비스는 한수 위입니다. 제가 잠깐 기억나는 것만 열거해두어 카지 데이비드, 아리아나 그란데, 케이트 베킨 세일, 마가렛 퀄리, 카야 거버, 피비 디네버, 김카다시안, 에밀리 라테코프스키, 체이스 스위 원더스, 메들린 클라인 그리고 엘시 휴이시니까요. 딱 9년 동안 알려진 데이트나 연애만 이렇습니다. 왕성하게 연애를 즐기는 피트 데이비스 부러우면 지는 거다. 졌다. 얼마 전 국내에 충격적인 한 영상이 퍼지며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주택가, 자신의 몸보다 큰 리어카를 힘겹게 끄는 노인이 보이죠. 집 앞엔 폐지가 가득, 길목과 집안까지 고철더미가 쌓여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볼일을 볼수 있는 화장실조차 없어 외부 화장실을 이용해야만 하는 참혹한 주거환경. 사실 이 90대 중반의 노인은 70여 년전 한국의 자유를 위해 목숨 바쳐 전장에 뛰어든 6.25 전쟁 참전용사. 전쟁 이후 몸은 성한 곳이 없었고 일자리도 구하지 못해 매일 폐지와 고철덩어리를 줍는 비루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참전을 후회하지 않는다는 듯 집안의 표창장과 태극기를 걸어두고 있는데요. 얼마 전 그에게 작은 기적이 찾아옵니다. 한 한국 기업이 그의 소식을 듣고 그의 집으로 찾아와 지원을 시작. 이들은 그의 일상을 함께하고 후원금을 주면서 지속적인 지원을 약속했고 해당 지부의 모든 참전용사들이 모여 식사를 하도록 매달 식비 지원까지 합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바로 인프레쉬. 작년 부산에 한 참전용사가 생활고로 8만원어치의 반차를 훔쳤다는 소식에 한다름에 달려가 지원을 하면서 뉴스에 보드가 됐고 피부암 환자임에도 씻을 화장실조차 없어 목욕차만 기다렸던 참전용사에게 화장실을 고쳐준 사연도 알려지게 됩니다. 놀라운 건이 모든 후원을 인프레쉬라는 기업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던 것. 인프레쉬가 만든 후원 굿즈를 구입한 분들의 이름을 내세운 것이죠. 이 태극기는 6.25 전쟁 당시 10대 청년들이 전쟁에 참전하기 전 자신의 의지를 새긴 서명 태극기로 인프레쉬가 장인과의 오랜 협업 끝에 그대로 구현해낸 것인데요. 서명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곳에 어디에나 걸어 일상 속에서 역사를 기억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고요. 수익금 일부는 6.25 참전 용사들에게 후원되며 지금 동참해주시는 여러분의 이름으로 전달되니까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에 태극기 키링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6.25 참전 용사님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가장 뜨거운 영화는 백설공주가 아닐까 싶은데요. 영화의 주연인 레이첼 지글러와 겔가도의 불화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피플지 기사부터 시작되고 있는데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23세의 레이첼 지글러는 39세이자 내 아이의 엄마인 겔가도과는 전혀 공통점이 없다고 말했으며 심지어 두 사람의 정치적 견해도 달라서 긴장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만 18세 군입대를 해서 약 2년간 이스라엘 방위군에서 훈련 교관으로 복무했던 겔가도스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공격받고 있다며 강력한 지지를 호소 또한 하마스의 만행을 알릴 목적으로 할리우드에서 47분짜리 무삭제 참상 영상을 상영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펼친 바 있죠. 며칠 전엔 할리우드 워크 오브 페임의 이름을 새기곤 이렇게 말했습니다. And to all the young women out there, the young people, especially young girls watching, if a girl from Rosh ain can get a star at the Hollywood Boulevard, anything is possible. The star. Run, bro, run! run. The 반대로 레이첼 지글러는 팔레스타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해왔습니다. 작년 8월 백설공주 예고편이 엄청난 뷰를 기록하자, 여러분 사랑해요. 우리 예고편이 단 24시간 만에 1억 2천만 뷰를 찍었어요. 이렇게 큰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모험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저는 지금 로메오와줄리엔 리허설이 한창이라 일단 인사드립니다. 바로 또 만나요. 그리고 그 밑에 함께 기억해 주길 팔레스타인의 자유를 이라고 썼죠. 물론, 레이첼은 미국 유저 지주 해켄색 출신으로 아버지는 폴란드계, 어머니는 콜롬비아계입니다. 그 밖에도 2024년 미국 대선 때 카말라 헤리스를 지지하고 도널드 트럼프를 반대하는 인스타 게시물을 공유하기도 했었죠. 디즈니 측은 도대체 뭘 할지 모를 지글러를 말려보려고 전화를 걸어 게시물 수위를 낮추라고 말했지만 지글러는 그 말을 전혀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지글러와 가도시 같이 오스카 시상식에 참석했다. 사이가 나쁘지 않다. 라고 주장하는 한편 또 누군가는 지난 수요일 스페인에서 열린 영화 홍보 행사 때 결과도시 아예 없이 지글러만 나왔던 점을 지적하면서 둘은 절대 친구가 아니며 공통점 또한 없다고 말하는 중인데요. 이때 가도은 뉴욕에서 기자회견 중이었기 때문에 각자가 할 일을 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모두가 다른 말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 정말 불화가 있다면 백설공주와 왕비의 배틀을 보면서 감정이입하기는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자신의 투어 전 세계에서 비행기 승무원처럼 안전 브리핑을 하는 모습이 화제였죠. 한번 보시죠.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JT Live 25 South American leg. The life jacket is located in a pouch at the side of your seat. To inflate the life jacket, pull firmly on the red toggles. If you have any questions, keep them to yourself. Oh, we're just kidding. Please ask the crew. We'll be flying over the beautiful countries of Dominican Republic, Colombia, Brazil. 올리비아, 투 네, 오늘은 여기까지 요즘 티모시 샬라메와 기네스 펠트로가 찍고 있는 신작 영화 마티 슈프림의 촬영 현장 컷을 끝으로 오늘 순서를 마칠까 합니다 기네스 말로는 스포 장면이 아주아주 아주 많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기대해 보겠고요 찡광기의 헨리 카빌의 유혈낭자 액션, 언젠틀 오퍼레이션을 볼수 있는 요 영상, 그리고 탑건 매버릭의 드림팀과 브래드 피트가 만든 올해 최대 대여 F1의 분석 영상, 고독한 미시카 더 무비의 리뷰까지 올라가 있으니까 꼭 함께 즐겨주시고요. 김유캐를 계속 일하게 하는 구독과 좋아요, 심금을 올리는 댓글에 우리를 또 만나게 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주간 김유캐, 케이셨습니다.